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 들, 우리의 마음속엔 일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는 은혜로운 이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는 이 강산 노래 부르네. 아, 우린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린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엔 우뚝 솟은 빌딩들, 농촌엔 기름진 논과 밭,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는 은혜로운 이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는 이 강산 노래 부르네. 아, 우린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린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자, 걷기에 오신 우리 나라사랑 부산시민 걷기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자, 같이 한번 따라하세요. 자, 선생님.
내 나이가 어때서
자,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자, 팔. 자, 같이 한번 해보세요. 같이. 가볍게 돌고
느낌도 하나요.
반대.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같이 한번 해봅니다. 빠르게. 바람이 저쪽에.
거울 속에 비춰
자, 무릎 굽히고. 자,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 올리고.
세월아 비켜라.
자, 8번. 하나, 셋, 다시 앞으로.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같이 하면 우리 걷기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돌고. 자, 자, 허리. 자, 제기차기 갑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발 바꾸고. 자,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자, 양발 제기차기.
마음은 하나요.
자, 한번 돌아볼까요?
하나요.
오른쪽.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제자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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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바꾸고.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두 박자씩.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한 번씩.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 아, 다 같이 아, 아, 예, 가슴이 좀 시원. 자, 쭉 엉덩이를 빼고 손바닥 바닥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고개 숙이고 옆 사람 보고 반가 반가 합니다. 반가 반가. 인사합니다. 인사. 바로 자, 한달란다. 자, 예, 오늘 나라사랑 부산시민 걷기대회 오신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그죠? 자, 안에 계신 분은 우리 국민생활체육 국학기공 동호회 회원들입니다. 아침마다 이곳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가 있습니까? 기가 있어요, 아버님? 아, 예. 그러면 지금부터 기를 이용한 기체조 기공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몸이 가뿐하면서도 오늘 걷기 하는데 별 잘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차렷! 경례 박수 좀 주세요. 그렇지. 꼭 바르소. 자, 마음과 몸을 단정히 하고 고개 다 숙이서. 자, 천천히. 자, 왼발 나가서 몸을 길을 이용해서 나풀 나풀. 자, 다리 어깨 힘 쭉. 그렇죠. 장풍. 그렇죠. 자, 고개 숙였다가 뒤로 갔습니다. 왼쪽도 한번 가보고. 아버님, 오, 잘하시면 또 따라 한번 해보이소. 그렇죠. 천천히 팔 교체해서. 그렇죠. 자, 한 번 더.
가고파도 못 가니
자, 크게 돌리고 쭉 힘. 쭉. 자, 단전에서 기운을 끌어올리고 하늘에서 쭉 차. 잘합니다. 오, 아버님 너무 잘합니다. 축. 그렇죠. 마음은 단전입니다. 뭔가 마음 편안하게 하는 동작. 그렇지. 아, 잘합니다. 바꾸고. 자, 왼손 왼발 접시 돌리기. 접시가 손바닥에 있습니다. 오른손 양손에 쌍접시를
내 마음 고향 모습 추억 속에 사라져도 임진강 흐름을
쭉 힘있게 쭉 쭉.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그렇죠. 자,
하루치는 못
자, 갑니다. 1. 맞나? 시. 무. 자, 하나, 둘, 천. 자, 하늘천입니다. 지. 인. 둘, 셋. 박수 한번 주이소, 박수. 예, 바로 자, 다음은 신나는 댄스가 지금 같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합니다. 어머님 잘합니다. 화이팅! 다섯, 자, 자, 한 번 더. 자, 하나, 둘, 돌리고 왼손. 자, 한 번 더. 자, 있어. 하고 하나, 둘, 자, 아침마다 깔고 닦는 실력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자, 하나, 자, 돌리고 놓고, 하나, 자, 자, 뒷고 뒤로 돌립니다. 뒤로. 자, 그렇죠. 앞으로 다시 한번 더. 고개 흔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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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잘한다. 자, 갑니다. 다이아몬드 스텝 받고, 자, 내를 씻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있어. 잘합니다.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놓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네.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나, 둘, 셋, 다섯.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진도. 아버님 화이팅! 와, 이거 제일 낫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반주에 맞춰 1절을 부르겠습니다.
우병윤 대한민국 전몰군경 유족회 부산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길자 대한민국 전몰군경 미망인회 부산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성 4.19 민주혁명회 부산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동 4.19 혁명 희생자 유족회 부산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성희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부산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혜경 부산광역시 교육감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시 생활체육회장님을 대신하여 하철용 사무처장님 모셨습니다. 서울신문 스포츠서울 부산지사 김은상 본부장님과 한철 지사장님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아이파크에서도 여러분이 오셨습니다. 아이파크 사장님하고 선수단 저 왼쪽에 계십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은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호국보훈의 달에 개최되는 부산시민 나라사랑 걷기대회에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하신 보훈단체장님들 및 보훈가족 여러분, 그리고 임혜경 교육감님, 부산시 시장님을 대신하여 참석하신 박호근 국장님, 스포츠 서울 김원상 본부장님과 하철용 생활체육회 사무처장님, 아울러 함께하고 계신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장소는 부산 항일학생의거 기념비, 박재혁 의사 동상, 헌치학병 6.25 참전 기념비, 6.25 참전용사 기념비가 모여있는 호국공원입니다. 삼나무와 호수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호국공원 산책길을 따라 맑은 공기를 마시며 걸으면서 일상의 묵은 때를 털어버리고 이들 현충시설이 가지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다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신 생활체육회와 스포츠서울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뜻을 전하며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시 복지가국장입니다. 허남식 시장님 격려사를 낭독하겠습니다.
먼저 호국 보훈의 달 6월을 맞이하여 이렇게 뜻깊은 나라사랑 걷기대회를 개최해 주신 유주봉 부산지방보훈청장님과 김원상 본부장님, 그리고 임혜경 부산광역시 교육감님, 보훈단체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걷기 대회는 무엇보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정신을 기리는 대회로서 모든 참가자들이 보훈의 마음을 다지는 행사가 될 것이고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훌륭한 교육의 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참가 시민들의 건강을 다지고 가족 간의 화목과 행복을 키우는 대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아울러 해마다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사랑 걷기대회를 개최해 주신 부산지방보훈청, 부산시 생활체육협회, 그리고 모든 보훈단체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참가하신 모든 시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걷기대회 출발을 하면 코스는 지난달과 같습니다. 갖고 단지 모이는 장소가 박재일 동상이 있는 그 수변공원이 아니고 종전에 어린이 대공원에 어린이 놀이터 있지 않습니까? 유기시설 있던데 친수공간입니다. 거기서 모여서 하니까 앞에 선두를 좀 잘 따라가 주시고 뒤에 너무 처지거나 너무